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마인크래프트 시드를 보여드릴 겁니다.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으니까 시작해봅시다. 가자! 첫 번째 시드는 어떤 것인가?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바로 월드를 들어가면 말이 머리를 들이대고 있는 맵이 아니고요. 예. 마을 안에 ruined portal이 박혀있다. 어, 처음으로 보여드릴 시드는 바로 이 신기한 Ruined Portal Village. <laughs> 뭐라 하는지 모르겠고, 어, 아무튼간에 이거는 ruined portal이 집안에 박혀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반쪽만 보여요. 놀랍게도 제가 뭔가 설정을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월드를 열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시드는 설명창에다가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 열리고요, 닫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캐면은 안 먹어집니다. 아! 어, 그냥 드랍이 안 돼. 음. 상자엔 어, 이 정도면 엄청 좋은 아이템 아님? 하우! 어, 좋아. 엄청 좋지. 근데 Curse of Vanishing이네. 소실저주네요. 두 개 다 소실저주임. Feather Falling. 어, 가차, 가벼운 착지. 라움, 도끼와 하우. 어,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거 아닌가. 아니, 시작하자마자 마을에서 태어나. 그리고 철골렘도 있어. 잡으면 되지. 어, 어, 불댐 좋아함? 음. 어! 어, 근데 금도끼 바로 터지네. 하지만 우리는 이걸로다가 바로 철 곡괭이를 만들어서 여기 밑에 있는 계곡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계곡이란다. 협곡. 어, 동굴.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시드를 봤습니다. 다음 시드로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 맵에 들어오는 깔수입니다. 이 시드는 좌표가 좀 멀어. 팔칠사사에 오에 마이너스 오천팔백까지 가야 된다. 가자! 에? 어. 어? 뭔데 이거? 뭐긴 뭐야! 동굴 안에 피라미드가 있지롱! <laughs> 어, 정말 신기해. 어, 레전드야. 이거 봐. 어. 야, 이거 밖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바깥은 그냥 사막입니다. 예. 바깥은 그냥 사막이고, 요 아래로 내려오면 피라미드가 있다. 피라미드 안에 상자엔 어? 김치. 음, 음 형판. Curse of Vanishing. 어, 어, 김치 장독대인가봐요, 여기도. 어, 많이 짜네. Aqua Affinity. 음. 그래 그래. 어, 뭐 쓸데가 있는 아이템은 그닥 많지 않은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그죠? 밑에 있는 티엔티까지 캐가지고 싹 캐가지고 나가면 되잖아. 자, 요번에는 X좌표가 마이너스 사백오십이까지 가면 되네요. 그러면은 나옵니다. 뭐가 나오나? 바로 바다를 사이에 두고 마을 있는 섬 두 개가 나옵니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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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철골렘이 두 배! 원 플러스 원! 편의점인가? 야, 이거 완전 씨이오 아닌게요. <laughs> 여기서 털고 저기도 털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여기 ruined portal도 있네. 음, 크, 털어먹을 게 많아. 이게 마크지. 어, 근데 이거 좀 신기하긴 해. 심지어 여기는 biome이 여러 개 있네. 그지? 정글 biome도 있고 플레인도 있고, 그리고 이거 stony shore 여기도 있고. 어, 나쁘지 않아요. 어, 근데 좀 신기하긴 해. 아니, 정글 biome이 붙어있는데 섬이다. 음, 아무튼 이렇게 세 번째 시드를 봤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엔 네 번째 맵이에요. 이것도 좀 멀리 가야 돼. 이거 보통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고. 이거를 직접 찾는 사람들이 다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대단해. 정말! 하위? 어? 오! 야! 야, 이거 바다에 있어야 되는 게 왜 여기 있냐? 어. 야, 낚시대점. 낚싯대를 주세요. 아무것도 못하네, 땅에 있어서. <laughs> 잘 가고. 어, 낚싯대 thank you. 자, 우린 여기서 이제 세월을 낚아주면 됩니다. 어, 여기는 바다여야 하니까. 근데 바다가 아니라 땅에 있네요. 어, 신기하구만. 뭐해? 친구야, 뭐해? 어, 밖에 있어야지. 밖에 있어야지. 어허. 어, 힝. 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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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서 밖으로 나와. 어, 렛츠 번! 아, <laughs> 잘 가고. 네, 뭐 아무튼 간에 요번 시드는 땅에 나와 있는 건축물들. 어, 원래는 바다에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근데 땅에 있네요. 그러니까 보통 이 해저 폐허는 밖에 나와 있지 않죠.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거 좀 신기하게 돼 있네? 뭐야 이거? 어, 상자. 어, 상자가 숨겨져 있어. 어, 여기도 이제 시작하기엔 좋은데 좌표가 되게 멀어서 시작점으로는 알맞지 않죠. 어, 그냥 지나가다가 재미 보는 정도? 음, 아무튼 이런 맵도 있다. 음, 이 시드도 마을에서 태어나네. 어, 근데 뭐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자, 우리는 마이너스 이삼삼육, 마이너스 이이사공으로 넘어갑니다. 챗! 어, 어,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 과연 이 피라미드의 비밀이 무엇일까? 두구두구 두구두구.
아! 신기하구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돼 있냐? 어, 형판도 있네요. 음. 음, 마침 또 상자에 모래가 있습니다. 이 모래로 우리는 아래에 티엔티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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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없네? 아니, 없는데? 티엔티는 어디다 빼먹은 거야? 어? <laughs> 뭐야, 왜 있다, 아니, 없었는데 있어, 있어. <laughs> 아니, 당황해서 말도 안 나오네. 뭐지? 아, 다이아, 아니, 야, 이렇게밖에 없구나. 이렇게 딱 다섯 개가 있네요. 음, 되게 신기한 시드. 피라미드를 까고 내려가니까 나오는 용암 풀. 어, 라바 풀이 이렇게 있네요. 확실히 이렇게 티엔티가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요. 이 시드, 어, 좀 재밌는 듯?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이제 버그성 시드가 마인크래프트를 조금 더 참신하게 즐겁게 만들어주는 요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한 달에 한 번씩 해라 제발. 어. 짠짠 짜라라란 딴따단 딴딴 따라라라따따다다. 어? 벚꽃! 벚꽃! 뭐지? 뭘까? 여기는 뭐가 있는 걸까? 과연 어떤 게 나를 여기로 인도했는가? 어? 와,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대박인데? 벚꽃에 둘러싸인 마을이라니. 이거 깔수 취향이네요. 어, 상특 핑크 좋아. 심지어 저 ruined portal도 있네. 어, 어, 마음에 드는데요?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네요. 야, 와, 핑크 봐. <laughs> 어, 이게 마인크래프트지. 어, 이건 버그성 시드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 어, 이거는 그냥 시드인 것 같아. 이 정도면. 심지어 시작 위치도 너무 훌륭하네요. 어, 바로 동굴이 아래에 있네. 음. 동굴이 하나가 아니네, 보니까. 그지? 음. 근데 뭐, 이 정도면 정신이 없다. 야, 동굴 왜 이렇게 힘들어졌냐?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어, 어지럽네. 자, 아무튼 이렇게 벚꽃에 둘러싸인 마을입니다. 어, 오사카인가요? 어, 보기 좋네요. 어, 갑자기 실험하고 싶어졌는데? 아니, 벚꽃을 불태워본 적 있으세요? 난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어, 잘 타네. 어, 되게, 어, 되게 잘 타네요. 어, 예, 아무튼간에, 어, 불 지르지 말고, 어, 뭐 버리지 맙시다, 산에. 어, 풀에다가, 어, 불나니까, 어, 다들 산불 조심. 어, 뭐 갑자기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다음 맵으로 갑시다!
아, 그냥 눈맵이네? 야, 근데 눈 본지 너무 오래됐다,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나중에 하드코어 맵에서 어, 음, 뚝뚝스! 그냥 마을인데 과연 뭐가 다를까요? 과연 뭐가 다르나? 이거 원래 이렇게 생겼음? 뭔가 특이점이 있으니까 제가 이 맵을 열었겠죠? 그 특이점이 이거네! 뭐야! <laughs> 아니, 이글루가 마을에 있네? 어, 아, 그래서 이게 하프 베드일 수 있구나. 와, <laughs> 레전드. 어, 응, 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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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아. 어, 뭐야? 아니, 어, 나 이런 맵은 또 처음 보네. 근데 이게 일 점 이공 점 일 맵이라는 게 더 신기하네. 아니, 스폰 포인트가 전초기지야. 야, 그래도 시작템 빠방하네. 어, 어그로 걸렸다. <laughs> 에이아이 멍청한 놈. 들어와서 계단 타고 올라오면 되잖아. 와, 진짜 빡대가리. <laughs> 마을. 오! 와, 이거 맵 좋은데? 이 맵이 왜 리스트에 있었는지 알겠다. 어, 이 맵에 리스트를 넣어둔 이유는 딱 하나네요. 어, 망한 마을. 어, 이거 진짜 보기 힘들죠? 근데 이게 스폰 포인트랑 되게 가깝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structure가 세 개가 있네. 저건 뭐야? 이, 이건 뭐임? <laughs> 아니, 뭐 이렇게 생긴 게 있네? 이런 거 본 적 있나? 뭔데 이거? 뭔지 암? 어? 아. 자, 이번에는 마지막 시대입니다. 자바 일 점 이공 점 일의 마지막 시대. 그것은 바로 여기에요. 꽃잎. 근데 여기만 벚꽃 biome. 그러니까 보통 이제 벚꽃 biome은 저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만 Cherry Grove. 여기는 바로 플레인. 이 꽃잎만을 위한 biome이다. 어. 얍. 얍.
어, 귀여워. 자, 이렇게 저는 마지막 시드를 보여드렸습니다. 꽃잎만 존재하는 벚꽃 biome 시드. 시드 리액션 하는 영상을 원래 되게 예전에 찍을까 하다가 그때 이제 생존기들을 정말 많이 할 때라 가지고 제가 뜬금없을까봐 찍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찍었습니다. 원래 이 시드 영상을 되게 예전에 찍고 싶었는데 그 다음에 시드 영상이 되게 잘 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한 번쯤은 찍어보자 찍어보자 하다가 이제야 찍었다는 거. 어, 요런 것들. <laughs> 귀여워. 만약 반응이 좋다면 자바 에디션이 아닌 윈도우 에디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와!